변호사님, 근데 검사 때가 좋으세요? 지금이 좋으세요? 다, 다, 다시, 다시 되돌아가라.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게 이제
다시 판단하라 그랬으면.
아주, 아주 좋은 질문이에요. 아주 좋은 질문인데, 제가 스레드에도 적은 적이 있는데, 지금이 만배 좋습니다.
자유로움?
자유, 자유로움. 자유롭고, 어, 어디에 얽매이지 않고, 어, 제가 하고 싶으면 하고, 하기 싫으면, 하기 싫은 사건은 안 해도 되고, 그리고, 어, 시간이 이제, 시간 설계를 제가 할 수 있으니까, 어디 뭐 학회에서 토론자로 오실 수 있어요?
어,
그러면 오케이 해서 가고. 사실 뭐 대학원 다니는 것도 검사로 있으면 힘들어요.
음,
그냥 이상하게 아주 눈치를 보게 돼요. 쟤는 일 안 하고 뭐 저렇게 뭐 대학원 다닌다? 뭐 이런 눈치도 보고.
아,
그리고 또 뭐, 뭐, 뭐 회의한다고 그래 쓸데없는 행정일들이 많아요. 계속 통계 잡고, 뭐 심지어 뭐, 어, 한 달 동안에 이 검사실에서 조사를 몇 번 했냐? 뭐 통계 잡고. 그리고 이 검사는 구공판을 많이 하냐, 뭐 벌금을 많이 하냐, 뭐 계속 통계를 받고. 근데 이 모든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에 대해서 제가 일을 하면서, 어, 저를 터치하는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
알겠다. 결국 내일이잖아요.
내일이에요.
내일.
그러니까 검사 때는 주말에 나와서 일을 하면 너무 힘들었어요.
내일이 아니니까.
아니, 내 일인데, 예.
내 일이긴 한데, 내가 주도적으로 내 인생에 뭐, 어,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아, 그렇구나.
근데 저는 주말에 안 나와도 돼요. 안 나와도 되는데 왜 나와서 일을 하냐면 주중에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르니까 미리 다 해놓는 거예요. 막 누가 자꾸 놀자고 하고 골프 치자고 하고 그러면 저는 어지간하면 다 오케이 하거든요. 뭐 학교에 토론자로 오세요 그러면 어, 예, 갈게요 하고, 그러니까 그걸 미리 좀 땡겨서 일을 해두는 편이에요. 어? 그리고 또 이제 양평에 학폭이, 학폭위원으로 있으니까 이게 회의가 되게 자주 있어요. 양평인데도 계속 연락이 와요. 한 달에 뭐 두 번.
참, 몇, 몇 가지 되세요, 변호사님? 대충 보면 지금, 지금, 막, 그, 저, 좀 격한 표현을 벌, 그, 참여하고 벌려놓으신 게 제가 아는 것만 해도 한 열 개가 넘는 것 같아요.
아, 많, 많죠.
어디 자문위원부터 해갖고.
네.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주말에 나와서 일을 막 해놓잖아요. 아주 기분이 좋아요. 아, 이제 또 숙제를, 숙제를 이제 다 해놨구나. 그럼 다음 주 중에 불이 터져도 <laughs> 내가 가서 거절하지 않고,
거다가 유튜브도 찍어야 되지, 뭐.
야,